안녕하세요, 스포츠봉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바로 인사드리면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프로라고 하고 연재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근데 요즘에 연프로님도 유튜버로 지금 활약 중이신데, 네, 가볍지 않던데.
네. 아, 그냥 가볍게, 그냥 가볍게 인스, 인스타처럼 가볍게 하고 있는데요. 그냥 뭐 자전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하니까 또 그걸 또 풀어주는 재미가 또 있다 보니까 하게 됐는데, 그냥 가볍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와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자전거 쪽에서 잘생긴 코치님으로 유명하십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제가 업로드한 사이판에서 저를 일 등으로 만들어준, 네.
아, 그, 그 풀자면 진짜 한도 끝도 없는데 <laughs> 제가 오늘은 그냥 여기 봉은지 티비니까 제가 풀지 않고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그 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고생 많이 했죠.
이제 보면 여기 링크 눌러서 들어갈 수 있는데 너무 힘들었거든 나는 그때.
뭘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봉은지를 제일 높은 데 올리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했거든요. 예.
맞아요. 진짜 그래서 덕분에 너무 고마워서 제가 그날 한우 쏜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뭐 밥을 제대로 못 샀지만 어쨌든 오늘, 어, 저희 연재성 코치가 운영하는 위아사이클에 방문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시즌이 막 시작할 텐데요. 제일 중요한 게 자전거 시즌을 하기 전에 자신의 몸에 맞는 피팅을 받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연재성 코치가 피팅을 또 전문적으로 하는 코치이기 때문에 저도 시작, 어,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피팅을 한번 받으러 왔는데요. 어, 제가 작년에 사실 연재석 코치한테 피팅을 받았었어요. 근데 제 멋대로, 어, 피팅을 또 타면서 망가뜨려서 <laughs> 안장도 올리고, 어, 핸들바도 조정하고 마음대로 바꿨는데 결국에 또 시즌을 시작할 때 되니까 제가 페달링이 바뀐 건지 이게 몸에 맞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오늘 또 피팅을 받으러 왔고요. 어, 피팅에 대해서 중요성이나 이제 어떻게 시작하는지 연재석 코치가 자세히 말해줄 텐데 간단 명료하게 피팅이 왜 필요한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음, 자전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운동을 하는 목적이 있잖아요.
네.
근데 지면에 우리 신체가 닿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체중이 지면에 닿지 않고 하나의 자전거 바퀴 위에 자전거와 위에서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되는데, 어, 똑바로 되지 않은, 또 나한테 맞지 않은 피팅 값으로 운동을 하다 보면 이게 득이 되는 게 아니라 독이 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운동 생활하면서 제 친-, 측근들이나 운동선수들이 어디가 아프거나 뭐 재활을 할 때 처음으로 하는 운동이 자전거.
음, 어,
자전거에서 이제 재활을 많이 하는데, 그만큼 자전거가 체중이 실리지 않고 무릎에 대한 이제 충격도 가지 않고 정말 좋은데 제대로 하지 않으면 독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자전거 라이프를 올리기 위해서 득이 돼야 되는데 독이 되는 거를 제가 조금 이제 도와드리는 거고, 제발 저는 자전거를 타면서 어디가 아프다라는 소리가 너무 아쉬워서 제가 이렇게 위아사이클을 차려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많죠. 맨날 아파요. 어깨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네.
그래서 오늘 제 피팅을 통해서 아, 이래서 피팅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한번 쭉 보시고 위아사이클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꼭 위아사이클의 문의가 아니더라도 자전거를 좋아하는 일 인으로서, 자전거인으로서 조금 알고 타자.
음.
꼭 저희가 아니어도 되니까 꼭 알고 탔으면 좋겠다. 어디가 아프서, 아파서 자전거를 접는다라는 거는 좀 아쉬운 얘기니까 좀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일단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내가 같이 사이, 저 우리가 같이 사이판도 갔다 왔잖아. 갔다 왔을 때 여러 가지를 보고 이게 이 영상을 한번 먼저 볼게. 음. 먼저 은지가 잘 하고 있는지를 한번 판단할 건데, 이 영상이 뭐냐면 작년 여름에, 작년 초에 은지가 나한테 처음에 와서 피팅을 받았고 변했을 때의 영상이야.
맞아요.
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봉지걸이라고 하지, 자전거에서 봉지걸이도 있고 지금 이제 커팅이 되어 있고, 그 전에는 되게 어 높고 되게 endurance 느낌이 많았어.
네. 잘랐어.
은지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이쁘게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잘 타고 싶어하는 목적이 강했기 때문에 좀 레이싱에 대한 목적을 많이 넣었었거든.
음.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이 부분으로 우리가 많이 바뀌었는데, 지금 내가 오랜만에 자전거를 가지고 왔는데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많이 변하기도 많이 변했어.
음.
뭐 높이도 그렇고 각도도 앵, 앵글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리치에 대한 부분도 많이 바뀌어서 어 꼭 예전 게 정답이라고 얘기는 하진 않을 거야.
음.
이게 정답이라기보다는 이거의 기준을 가지고 한번 지금 은지가 어떻게 타고 있는지를 조금 확인을 하고, 그 전에 은지가 어 체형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러니까 운동을 했으면 물론 이제 우리가 운동이다 보니까 몸의 변화가 많이 올 거란 말이야.
아. 음. 어.
그 변화가 어떻게 됐고 아니면 좀 잘 틀어지지 않게 어, 운동을 잘 하고 있는지를 좀 확인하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한번 비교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혹시 어, 자전거를 타면서 불편했던 점이라든가 좀 뭐 좋았던 점이라는 게 있어?
음, 일단 내가 피팅을 음. 마음대로 사실 음. 처음에 해주고서 망가뜨려가지고, 어, 체력 소모가 빨리 왔고,
체력 소모라는 게 자전거를 타다가 빨리 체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인가?
음, 어, 파워는 그만큼 음. 더 빨리 냈던 것 같은데, 음. 진짜 한 몇 킬로 안 가서 금방 페이스가 떨어지고, 그리고 어깨가 계속 팔에 이렇게 힘을 줘서 어깨에 좀 무리가 많이 왔던 것 같아.
음. 음, 어깨에 대한 부담이 좀 많이 왔다.
응, 어깨에 대한 부담이 많아.
그러니까 그 무리라는 게 하체는 우리가 페달링을 하면서 근육을 쓰기 때문에 무리가 온다고 하는데, 상체는 우리가 움직이지가 않고 음.
응,
버티는 운동이기 때문에 약간 경직된 무리가 왔다라고 보면 되겠지?
응, 응,
그 경직된 무리가 온 방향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 그거랑 일단 어깨에 대한 부분이랑 체력이 빨리 떨어진다. 그러니까 어.
음, 그리고 체력이 빨리 떨어지는 건 생각해 보니까 음. 이게 다리가 페달링으로 힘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음. 페달링이보다는 막 눌러서 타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은 느낌?
음, 그러니까 뭔가 리듬보다는 뭔가 힘으로만 가려다 보니까 빨리 체력이 떨어진다는 거거든.
어, 어,
그게 이제 아마 이제 음, 무릎에 대한 각도라든가 뭐 여러 가지 높이에 대한 변화가 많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걸 한번 예전 거랑 비교를 해서 기준을 잡고 해볼 거고, 음.
어. 음.
또 이제 한번 해, 이제 은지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 자, 그러면 먼저 신발을 어, 슬리퍼로 갈아 신고
어, cleat shoes 신고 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자전거에 올라가기 전에 은지의 몸을 먼저 저, 우리가 점검을 해야 돼.
네. 아, 그래서 아까 운동화를 신으라고 했구나.
음. 그래서 은지가 몸의 변화에다, 변화랑 지금 현재 몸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하고 자전거에 올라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몸무게도 나와요?
그래, 궁금해? 어, 그럼요. 네.
갖고 있긴 했는데 비교를 하게.
네, 드릴게요.
와, 이거 프로그램 뭐예요? 신기하다.
자, 그러면 지금 어, 신발을 벗고 저기 보이는 어, 화살표에 한번 올라가서 어, 앞에, 옆에, 뒤에 이렇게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할게요.
네.
자, 이번에는 올라가셔서 프론트에 맞게끔 엄지발가락을 좀만 더 앞으로, 좀 더. 네. 오케이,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의자에 앉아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런 기계가 없었는데 예전엔. 많이 발달이 됐군.
대부분 아파, 그러니까 나도 이게 이 년 동안 해보면서 느낀 게 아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건강하려고 한 건데 이제 아파하는 거거든. 그런 부분들이 뭐 cleat에 대한 부분, 안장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일단 문제점을 찾는 게 난 먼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걸 했더니 대부분 잘 맞아. 거의 맞아 떨어져.
어,
물론 뭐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이것도 뭐 또 뭐 병원에서도 쓰는 거라서 이게 뭐 보여주기 위한 식이 아니라 직접 병원에서도 쓰고 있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도 뭐 검증이 된 거기 때문에 좀 믿을만 하다고 조금 보면 될 것 같아요.
척추측만.
자, 지금 보면 어, 딱 눈으로만 봐도 우리 봉은지 씨가 척추 측만이라는 거는 누구나 가지고 있을 수는 있어. 이 현대사회 사회 우리가 어린 나이가 나이가 지금 구십 년생이잖아.
네.
나이가 좀 많잖아. 나이가 많기 때문에 <laughs> 나이가 있잖아요.
아, 이제 <laughs> 나 나이 비밀이라고.
몸무게도 오십오 킬로그램 나가니까 허리 측만증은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심하다는 거지. 왜냐면 대부분 근무, 일하실 때 앉아서 많이 일을 하시죠. 대부분 열이면 여덟 명이 대부분 이제 회사원을 다니시다 보니까 회사를 다니시다 보면 앉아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앉아서 근무하다 보면 허리 측만증에 대한 위험이 가장 커. 누구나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그 강도가 조금씩 다르거든. 근데 우리가 그, 어, 일을 하면서의 위험성을 운동을 하면서 재활을 하거나 운동을 하면서 보강을 해야 되는데 그 문제점들을 그대로 자전거에 옮겨 놓으면 더 악, 이 아까 말했던 득이 아니라 독이 될 수가 있어서 이 문제점들을 가지고 그거를 자전거 위에서는 보강할 수 있게 우리가 피팅을 하는 게 가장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큰 거는 좀 허리 측만증이 가장 큰 것 같아요. 허리가 무너지니까 조금 조금씩 좌우가 골반도 틀어지는 거, 뭐 이걸 맞추자라는 것보다는 가장 중심 부분을 조금 신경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걸 토대로 내가, 어, 은지 피팅을 할 때 거리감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볼 거야. 어, 허리 때문에.
허리 때문에?
그 거리감이 만약에 짧으면 어떻게 될까? 더 옆으로 휘겠지. 짧으니까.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길이보다 짧으면 더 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 길이감을 좀 중점적으로 은지가 잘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심각하다, 나 허리. 저 정도 각도면 심각한데?
어, 근데 좀 심해. 나도 이제 우리도 이걸 많이 하잖아.
몇 도 나와요, 보통?
작년부터 했었거든?
네.
허리 측만증이 삼십육 도까지 휘는 사람은 나도 지금 처음 봐.
진짜요?
어. 일단 먼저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몸을 풀 거야. 지금 당장 이 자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몸을 좀 풀어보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 오 분 정도 편하게 몸을 푸세요.
네.
보세요. 줌을 당기면 더 치-, 확실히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은지는 잘 모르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아, 근데 신발을 이거 말고 딴 거 신어야 됐었는데. 근데 나는 항상 신발이 이거 클릭, 슈즈, 클릭대로 똑같이 해주세요 이러고서 샵 가서 꼈거든?
근데 이게 시-, 실수하는 게 그런 거야. <coughs> 똑같이, 이게 진짜 중요해. 똑같이 해주세요 라고 해서 그 신발 밑에 이렇게 눈금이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눈금을 보고 하면 안 돼.
아.
나도 선수 시절 때 cleat에 대한 나도 약간 예민해가지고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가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그 눈금을 보고 맞췄어.
어.
그럼 틀려.
그러면,
눈금이 아니라 어, 그러니까 눈금은 약간 참고치야. 기준을 잡아놓은 다음에 눈금을 봐야 되는데 기준이 없이 눈금을 맞추면 안 돼. 그래서 먼저 기준을 잡아놓고 눈금을 맞춰야 되는데 눈금을 가지고 똑같이 맞춘다는 거는 안 맞아. 왜냐면 신발이 진짜 이런 말 하면 그러는데 그렇게 정교하게 똑같지는 않아. 각도가 조금씩 다 달라서.
어.
그래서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기준은 좌측 기준으로 가야 되는 게 맞아. 우측은 너무 빠져 있다 보니까 앞에서만 봐도 지금 많이 빠져 있거든.
근데 당연히 나는 오른손잡이 오른발 잡이다 보니까 오른쪽에 의지해서 타는 게 엄청 많거든.
음, 그런 것 같아요. 자전거의 장점은 아까 말했듯이 양발의 밸런스. 그러니까 한 발 한 발을 쓰다 보니까 맞춰 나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우측으로 의존이 되어 있다는 거지. 그거를 조금 맞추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 어, 확실히 뒤에서 봐도 왼쪽 어깨가 더 뜬다는 것도 확연히 차이가 좀 나.
이렇게 무너져?
음.
아, 근데 내가 cleat shoes가 세 개가 있긴 한데 지금 이거는 회색 cleat이고 룩 cleat이고 원래 저는 기존에 빨간 색깔 쓰거든요.
자, 그럼 내가 하나만 먼저 질문 물어볼게.
네.
세 개를 쓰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브랜드가 다 달라요? 아니면은 어, 본트, 본트, 본트.
브랜드는 다 똑같아요. 네.
어.
브랜드는 당연히 똑같은데 cleat 색깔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레이고 나머지는 레드인데 빨간색 썼던 이유는 제가 어, 빨간색은 cleat이 이렇게 잘 움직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리가 아프면 좀 움직여서 다른 근육 쓰고 uphill할 때 이렇게 다방면을 쓰는 습관이 됐, 됐다가 제가 이거 그레이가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거다 cleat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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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하나 한번 써보려고 이 신발을 달았던 건데 이거를 신었을 때는 이게 거의 cleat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근육을 다양하게 못 쓰니까 한쪽 근육에만 막 쥐가 나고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이거 신었을 때는. 그래서 빨간색을 주로 쓰는 편이긴 하죠.
음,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해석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시마노가 아니라 룩클릿을 쓰고 계세요.
네. 네.
뭐 뭐가 정답이라는 건 없지만 룩클릿을 쓰고 계신데
음. 아, 냄새는 안, 아, 냄새. 미안.
세 개 다 이런 냄새가 나?
<laughs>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니, 이게 제일 오래된 신발이에요.
어. 자, 이게 회색을 신, 룩을 쓰고 있는데 지금 은지는 빨간색이 마, 흔들리니까 좋았고 회색은 흔들리지 않아서 그러니까 안 좋았다기보다 뭔가 쥐가 빨리 난다라고 하잖아.
음. 다리 근육. 음, 음,
어, 틀리다고는 아니야. 근데 회색이 안 흔들리다는 건 틀린 거야. 회색도 유격이 있어.
음.
유격이 없다고 하는 거는 검은 색깔이 유격이 없어.
음.
빨간 색깔은 유격이 많아.
음.
그리고 회색깔은 유격이 빨간색과 검은색의 중간이야. 그래서 왜 회색을 많이 쓰냐면 아예 안 움직이지도 않고 아예 많이 움직이, 아예 많이 움직이는 것도 아닌 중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평균적으로 많이 쓰고 선수들도 이걸 많이 써.
음.
근데 빨간색은 솔직히 말하면 많이 안 써.
근데 난 그게 너무 편하던데, 그게.
근데 그러니까 정답은 없어. 빨간색이 틀렸다라는 건 아니야. 내가 빨간색이 좋으면 빨간색이 맞아. 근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용도인지 어떤 강도가 다른지는 걸 알아야 되거든.
음.
근데 만약 은지가 빨간색이 좋다고 하면 빨간색을 해도 되는데 빨간색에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는 너무 유격이 많으니까 뭔가 빠질 것 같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야.
맞아, 맞아. 아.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그걸 근육을 근, 근전환하기가 쉽다.
응.
유격이 있는 게 왜 있을까?
은지 말한 대로 근전환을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유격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유격이 있어야지 측면, 안쪽, 외, 외측 다 쓸 수 있어.
음.
고정이 되어 있는 거는 검은색처럼 고정이 되어 있으면 한 군데밖에 못 쓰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단거리 선수들, 짧게 힘을 쓰는, 쓰는 선수들은 유격이 없는 걸 쓰는 경우가 많아.
음.
왜?
음.
유격이 많으면 뭔가 힘이 분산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짧게 힘을 쓰는 단거리 선수들이나 경륜 선수들은 이제 유격이 없는 걸 쓰는데, 은지 말대로 빨간색을 쓰면 유격이 많기는 해. 자꾸 흔드니까 냄새는 자꾸 나긴 나긴 한다. 그래서 틀린 건 아니야. 음, 틀린 건 아니야. 근데 아까 말했듯이 그게 틀린 게 아니라 지금 아까 어, 뒤에서 본 것처럼 너무 자, 외, 좌측과 우측이 틀려져 있다는 게 심하다는 거니까 그걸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아까 허리에 대한 기준을 음, 좀 기준을 잡고 기, 기존에 있던 것들을 기준을 잡아서 한번 이걸 맞추고, 그리고 내가 어, 자전거 도로 맞춰 드릴게요. 네. 굴리세요.
오, 무릎이 더 많이 올라오는 느낌인데?
음, 이렇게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타보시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클립 바뀐 건 잘 모르겠지. 그 미리에 대한 건 잘 모르겠지. 그냥 유격이 있고 하니까 그냥 모르겠지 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까, 아까보다 왼쪽에 힘이 들어가는, 덜 들어가는 느낌이고 아까보다는요.
예, 있는 그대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왼쪽이, 예, 네,
그리고 근데 대신에 뭔가 페달링이 딱 페달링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음. 짝 페달링이라는 게 어떤 페달링이랄까?
그러니까 어, 오른쪽은 무릎, 무릎이 이렇게 올라오고 회전이 되는 느낌이고 왼쪽은 뭔가 그 회전이 부족한 느낌?
우측은, 예. 뭔가 딸려 들어간다는 느낌이라는 거죠. 딸려 들어간다. 어차피 굴리는 거에 있어서 딸려 들어간다는 느낌.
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리고 그러면 앞에, 이제는 뒤에는 그렇고 앞에 느낌은 어때요? 뭐 그렇게 크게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앞에는 무릎이 일단 확실히 이렇게 많이 올라가서 움직임이 편해졌고
음.
그래서 뭔가 어, 움직임이 확실히 편해져 페달링이.
자, 뭐가 많이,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무릎이 많이 올라온다는 느낌이 뭐냐면 많이 올라오는 건 아니야.
응.
느낌은 그렇게 받을 수 있어. 근데 그게 뭐냐면 회전에 대한 경쾌함이 커지니까 어?
아, 어,
뭔가 이 올라오는 느낌을 받아. 그러니까 돌아가는 경쾌함이 커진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올라간다라는 느낌이 받는 거고, 좌측과 우측에 대한 뭔가 차이가 뭐냐면 이제 똑바로 페달링에 클릿을 맞춰놨으니까 너가 그게 좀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어 이제야 맞게 페달링을 하는데 한쪽으로만 힘을 쓰다가 좌측에 대한 부분을 이제 중점을 두니까 이제 뭔가 안, 이게 힘을 쓰는 게 좀 다르다고 느낌을 받는 거야.
어,
그래서 뒤에서 아마 또 영상을 보면 이제는 우측이 벌어지던 게 이제는 벌어지지 않게 되어 있어, 지금은.
아. 그래서 좌측은 되게 여기 간격이 엄청 붙어, 붙어 있는 느낌이야.
지금. 근데 앞에서 봐도 벌어, 그 두 개의 간격이 똑같아.
아, 그래요?
어. 너는 여기가 붙어 있다고 느껴지지만 눈으로 봤을 때나 뒤에서 봤을 때는 여기마가 붙어 있다는 건 없어.
지금. 네. 그럼 내가 골반이나 허리가 틀어졌다는 거네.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거야. 우리 아까 했던 신체 구조처럼 틀어져 있기 때문에 그 편한 자세로만 자꾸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게 편한 거를 찾는다고 하면은 틀어진 대로 가야 돼.
아.
편한 거를 찾는다기보다는 몸에 맞는 걸 찾는다라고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나는 좀 약간 좀 이렇게 내가 경험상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 다음에 이런 신체를 다시 하잖아? 그 각도가 준다.
어, 기대된다. 아니, 이게 지금 약간 내가 느낌이 이 여기는 내가 페달을 이렇게 하는 느낌인지 여기가 자꾸 닿으려고 말랑해.
음. 음. 근데 볼 때는 이제 우리 영상으로도 한번 확인해보자. 달 때는 그거에 대한 차이가 있지는 않아. 좌측이 엄청 붙는다고 느낀다고 하지만 봤을 때는 딱 맞아.
딱 맞아.
아, 너무 편해. 근데.
자, 이게 우리 전 거야. 그러니까 전 거라기보다 오버를 맡기고 이제 조금의 변화가 있었고 또 많이 변화가 있었잖아. 이때는 어깨에 대한 부담도 많았고 니, 어, 은지가 얘기했던 뒤쪽에서 페달링 하는 게 컸어. 왜냐면 자, 보면 이 장경인대와 이 중족골의 기준이 십사 밀리미터나 밖으로 빠져 있거든. 이거를 거의 한 자리 숫자로 들어오는 게 가장 좋은 적정 범위라고 얘기를 해. 근데 이게 십사 밀리미터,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일 점 사 센티미터를 뒤로 많이 빠져 있었다는 거야.
음.
이렇게 가져 있던 거를 어, 어떻게 보면 뒤에 빠져 있다는 느낌이 맞아. 그러니까 몸으로 느꼈던 것처럼 일 점 사가 있는데 지금은 어, 뒤로 빠져 있는 부분이 한 자리 숫자로 내가 줄여야 된다 그랬잖아. 지금은 똑같은 은지지만 바로 이렇게 한 자리 숫자로 뚫을 수밖에 없어.
우와.
그러니까 말했던 더 가고 싶다라고 하는 게 맞아. 더 갈 수도 있어.
어.
근데 어, 뭐든지 한 번에 갈 수는 없는 게 이게 운동이라는 게 그 단계 단계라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 내가 한 번에 벤치프레스를 백 킬로그램를 들고 싶지만 그 단계라는 게 있어. 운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야, 자전거는 되게 큰 게 뭐냐면 안 그러면 무릎에 대한 데미지를 많이 느껴.
보는 것 같이 앞으로 가면 각도를 우리가 팔 도에서 가면은 이렇게 플러스까지도 옮길 수가 있어.
음.
그러면 힘점이 정말 커지고 잘 받는 건 맞아. 하지만 그만큼 무릎의 위치가 앞으로 많이 빠질 수밖에 없지.
아,
그러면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무릎이 많이 빠지면 무조건 슬개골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많아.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많이 아파해.
음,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 어, 귀찮아도 귀찮아도 좀 안전하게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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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생각해. 지금 십사에서 팔 밀리미터가 왔다면 다음에 한 달 뒤에 두 달 운동을 하고 refitting을 받을 때 그때 범위를 다시 확인을 하고 그때 뭐 이제 뭐 영으로 간다거나 마이너스 삼으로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범위를 힘점을 땡기는 게 맞아.
음. 선수들은 보통 얼마까지?
그러니까, 사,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숫자가 영이 정답입니다 라는 게 없는 게 사람마다 상박의 길이가 다 다르고 이 비복근이라는 종아리 길이가 다 다르고 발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정답을, 그러니까 피팅이 정답이 없다고 하는 게 이런 거야.
음, 음,
사람마다 리치가 다 달라.
음,
발 사이즈도 누구는 이백삼십이고 누구는 이백팔십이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백팔십인 사람은 당연히 다리가 발이 길기 때문에 이게 더 앞으로 와 있겠지.
아,
그렇기 때문에 각도가 다 달라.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뒤로 많이 갈수록 뭐야? 뒤에서 페달링 한다는 거잖아.
음,
발보다, 힘점보다 무릎이 뒤에 있다는 거는 뒤에서 페달링 한다는 건 힘점이 약간 유원지 같은 데 가면 우리가 오리배를 타잖아. 오리배를 타면 뭐야? 힘들진 않지. 뒤에서 페달링 하니까. 하지만 빨리 갈 수도 없고 운동이 되진 않아.
음.
힘점을 하려면 무릎의 위치가 앞쪽으로 많이 와야 되는 건 맞아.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리스크를 안고 너무 앞으로 가면 무릎에 대한 데미지가 크니까 이걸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지.
공격적이게 타는 거는 확실히 그래도 무릎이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럼 힘점, 이 비비축은 움직일 수가 없잖아. 우리 안장의 위치라든가 높이라든가 거리는 움직일 수 있지만 비비축은 움직일 수가 없어. 뭐 백만 원짜리 자전거든 이천만 원짜리 자전거든 비비축은 움직일 수가 없거든.
음,
그래서 그거의 기준을 가지고 힘점을 찾아야 돼. 그래서 근데 지금 은지는 뭐 오랜만에 온 것도 있고 뭐 세팅이 좀 바뀐 것도 있지만 힘점이 너무 뒤로 빠져 있다 보니까 빨리 다리가 털려버리는 거지. 어, 그래, 그런 게 가장 컸던 것 같고, 지금처럼 힘점을 맞춰 나간다. 한 번에 맞출 수는 없어. 자꾸 맞춰 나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근데 예전에 했던 걸 보여주면 예던, 예전에를 맞춰 나가는 과정이었는데 이제 바뀌면서 다시 이제 맞춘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부분들은 조금 시간을 갖고, 그렇다고 해서 막 오래 걸리진 않아. 한 달, 두 달 뒤에 또 와서 라이딩 하다가 또 와서 어, 어떻다, 어떻다 피드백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은 힘점을 찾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뭐든지 한 번에 좋아지려고 하면 안 돼. 그건 진짜 욕심인 것 같아. 특히나 자전거 같은 경우는 장비를 이용하는 스포츠잖아. 한 번에 좋아지려고 하는 거는 욕심이고, 어떻게 보면 가장 아무리 정답이어도 리스크가 커져. 그러니까 부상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어, 자전거는 특히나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오래 하는 스포츠이다 보니까 좀 롱런 할 수 있는 어, 그런 스포츠가 됐으면 좋겠어.
아, 저 오늘 피팅 받고 사실 감동, 감동 받았던 부분이라고 보면은 저는 이렇게 제 체형을 분석해서 피팅한 거는 처음이에요. 사실 저번에 위아사이클 왔을 때는 이 기기가 없었어요. 맞죠? 어, 없었는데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하고 이제 체형 분석을 통해서 자전거를 잘 타게 하는 것도 중요하죠.
네, 없었어.
그것보다 재활이나 자신의 이제 체형을 개선하기 위해서 타는 거다라는 이 말이 너무 오늘 와닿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히려 더 함께 할 수 있는 이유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내가 했던 거가 진짜 나도 이 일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나를 믿고 와서 하는데 안 아파서 오신, 안 아파서 가시는 분들은 좋은데 또 제이의 부상을 오서 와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
네.
그래서 내가 공부를 조금 한 거야. 공부도 하고 투자도 하고 해서 더 정확하게 하고 싶은 마음에 올해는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 많이 해. 사람들한테 이 아파서 그만두는 사람을 좀 줄이고 싶은 거지. 그래서, 그래서 하는 거니까 좀 아프지 않고 했으면 좋겠다.
저 진짜 이번에 조금 피팅 지금 여기서 바꾼 것만으로 페달링이 달라진 게 느껴지거든요. 이거는 사실 말로 해서는 잘 와닿지 않을 거고, 여러분 정말 피팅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피팅이 필요하시다면 여기 연재석 코치.
아유, 아이 뭐,
아니야, 이거는 진짜 오빠 근데 내가 지금 느껴서 <coughs> 추천을 하는 거예요. 저는 거짓말을 안 해서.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아이 고맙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는 은지가 처음에 이렇게 나한테 오빠 이거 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나는 이거지.
아,
은지가 내가 처음에 해줬던 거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난 다시 왔다고 생각하거든.
아 맞아, 맞아.
그런 뿌듯함이 있어서 나는 약간 뿌듯하게 일을 하는 것 같아서 은지가 예전에 했던 느낌이 너무 좋아서 다시 그 느낌을 얻고 싶어 라고 해서 나도 흔쾌히 하게 된 거니까 어, 재밌게 올해도 같이 우리 올해도 사이판도 가고 또 포디엄도 오르고 뭔가 예, 어, <laughs> 이제는 다 알아서 어, 더 준비해서 우리는 다 알아도 거기서, 거기서도 우리가 포디엄에 오를 수 있도록 한번 올해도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빈집 아닐걸요? <laughs> 이제 다 알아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스포츠봉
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